얼마야? 그거 얼마면 되겠니? 안녕하세요. 이코골프의 이코킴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떤 상품을 갖고 나왔냐 하면 아이언 T 백 타이틀리스트의 블랙 아이언이 출시가 돼서 제가 오늘 퀵으로 받았어요. 왜? 돈이 많으니까. 머슬백과 그냥 아이언이 연습량이 없다 보면 머슬백이 굉장히 맞추기 힘들다고 그랬어요. 육이공 머슬백을 샀다가 필드를 갔다 왔는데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스윙이 안 돼. 왜? 연습량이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T 백 아이언을 오늘 전화했어. 퀵으로 주세요. 얼마야? 그거 얼마면 되겠니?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테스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블랙 아이언이 출시가 됐는데 이게 구성품이 오 번 아이언부터 웨지까지 있어요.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웨지, 피칭, 그 다음에 사십팔 도가 있는데 아이언을 또 사란 얘기야? 오늘은 그런 제품 소개가 아니라 이게 얼마나 머슬백과 타구 실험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냐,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이냐, 어떤 토크가 좀 있을 것이냐. 여기는 제가 운영하는 아이케이오 이코골프 스튜디오입니다. 담당 프로이신 정찬종 프로님을 제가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지마, 나오지마. 야, 끌어내.
네, 안녕하세요. KPGA 정찬종 프로입니다.
아이언을 어떤 아이언을 쓰고 계시죠 지금?
저는 지금 미즈노 아이언을 쓰고 있는데,
아이언을 선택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선택해야 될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첫 번째가 셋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셋업.
셋업을 섰을 때 내 눈이 편하고 어드레스를 잡았을 때 아, 이건 잘 맞겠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게 저 같은 경우는 손맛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맞을 때 쫀득쫀득한 걸 좋아하는데
미즈노의 어떤 모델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미즈노의 엠피, 네, 나 때문에 안 보이는데 엠피 십팔인가 엠피 이십인가 뭐, 네, 머슬백인데, 네, 저 다이나믹 골드 지금 프로 이슈 에스 삼백, 아, 엑스 백을 쓰고 있거든요.
네. 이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네. 네. 엠피씨. 아, 이게 머슬백인가요, 그러면? 그럼 샤프트는 뭘 쓰고 계시죠? 엑스. 이거 보니까, 보니까 아니에요.
죄송해요. 제가 아니 사실 샤프트 바꾼 지는 별로 안 됐어요.
<laughs> 엑스 삼백과 엑스 백의 차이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엑스 백과 에스 삼백의 차이는 뭐 큰 차이라기보다 무게는 같지만 좀 더 강도가 센 에스 백이 좀 더 세고 에스 삼백이 좀 더 약하고.
네. 네. 제가 어, 프로님을 모신 이유는 미즈노의 어떤 거를 그랬죠?
엠피 십팔인가
블랙 T 백 타이틀리스트의 백 개 한정판 블랙 아이언을 한번 제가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아이언인데 어 이뻐요. 딱 봤을 때는 좀 더 약간 머슬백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거리적인 측면이나 어떤 퍼포먼스가 뭐가 달라지는지는 이제 프로님이 쳐보고 얘기를 해볼게요. 전화해 보셨죠? 몸은 어떻게 푸는 거예요? 이거 막 후루룩 떨고 막 이러시지 마시고.
어, 몸이 유연하세요, 굉장히. <laughs> 이 미즈노 아이언의 그 장점이 뭔가요?
캘러웨이, 뭐 타이틀리스트, 테일러메이드 그 외에도 다른 브랜드도 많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중에서 저는 손맛이 제일 미즈노가 좋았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했었고요.
네.
뒷땅입니다. <laughs> 심한 뒷땅입니다. 그러면 예, 예, 저 그냥 안 치는 게 나았을 것 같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프로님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 뒷땅인데.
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T 백 아이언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한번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엄청 이쁘다.
졸라 멋있다?
멋을 위해 만들지 않았나 이 채는.
어.
일단 어드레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오.
저는 되게 좋아하는 셋업인데요. 약간 머슬백 같은 아이언 느낌이 나고요. 어드레스는 그냥 예쁩니다.
오. 거리는, 거리는 비슷비슷.
살짝 오른쪽으로 갔는데,
거리가 뭐 더 나가거나 뭐 덜 나가거나 이런 건 없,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잘 맞으면은 이 클럽이 좀 더 나갈 것 같습니다. 아이언 뭐 셋업도 잘 나오고 손맛도 좋고, 그리고 샤프트가 이게 드라이버 저희 칠 때처럼 샤프트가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네.
탄성이 좀 강한 것 같고, 이 아이언이 뭐 십 점 만점에 저는 한 팔 점 정도.
음. 네.
이 아이언은 제 생각에 손맛으로는 저는 칠 점을 줄 것 같습니다.
타이틀리스트의 T 백 블랙이 훨씬 더 셋업 훨씬 더 잘 나온다.
네, 그냥 놓으면 맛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냥 어드레스를 딱 쓰면은 너무 예뻐요.
어. 처음에 타이틀리스트의 블랙이 나왔다고 했을 때, 아, 어떤 걸까 되게 궁금했어요. 일반 샵에서 구하기 굉장히 힘든데 제가 어떻게든 구해봤어요. T 백 이 블랙 아이언이 비싸거나 이런 건 있겠지만 프로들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셋업과 손맛이 있다라는 거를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저희가 아이언을 좀 비교해봤는데 머슬백은 아니지만 그런 느낌이 난다는 거, 좀 쉽다라는 거, 일반 아마추어가 연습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충분히 칠 수 있다라는 점이 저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머슬백 느낌이 나면서 간지는 챙기고, 그리고 훨씬 더 쉽고.
네. 네. 음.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는 여러분들이 좀 더 좋은 아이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전문가는 아니지만 프로님이 어떻게 쳤을 때, 아, 이런 느낌이다. 여러분들이 쳤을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저희가 제공해 드리려고 또 만들고 있고요. 어, 다음 시간에 제가 또 다른 또 아이언이나 다른 드라이버의 제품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해요. 다음 주에도 이 정찬용 프로와 제가 또 나와서 더 좋은 제품, 더 좋은 상품으로 여러분들 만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안녕히 계세요. 이코 골프! 안녕!